고혈압, 방치하면 당신의 가족이 무너집니다. 일 년 만에 혈압 정복한 비결. 오늘 이야기는 단순 건강정보가 아닌 나와 가족의 생명이 달린 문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성인 세 명 중 한 명이 고혈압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그중 절반 이상이 자신이 고혈압 환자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침묵의 살인자, 고혈압 이 방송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서울에 사는 김영수 씨, 오십사 세 중견건설회사 부장으로 삼십 년을 일해왔습니다. 영수 씨는 나는 건강해 회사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조금 높게 나왔지만 난 증상이 없으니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혈압 백사십, 구십이라는 수치를 보고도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이라 피곤해서 그런 거라 자신을 위로했습니다. 이 년이 지난 어느 날 아침 김 씨는 출근 준비를 하다 극심한 두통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간 김 씨 진단명은 뇌출혈이었습니다. 혈압은 백팔십, 백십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다행히 생명은 건졌지만 왼쪽 팔다리에 마비가 왔습니다. 병상에 누운 김 씨는 눈물을 흘리며 그때 혈압약 하나만 먹었어도 단 하루 삼십 분만 운동했어도 내 인생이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텐데라고 말합니다. 대학생 딸과 고등학생 아들을 둔 가장이라 앞으로 이십 년은 더 일해야 하는데 그의 인생은 이 년간의 방치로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십 세 이상 성인 고혈압 유병률은 삼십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고혈압 유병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고혈압 환자 중 자신이 고혈압인 줄 모르는 사람이 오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고혈압을 알고도 치료받지 않는 사람은 삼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고혈압이 우리나라 사망 원인의 주요 위험 요인이라 뇌졸중, 심근경색, 신부전 등 이 질병의 뿌리에 고혈압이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팔 세 박미경 씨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어머니, 건강검진 받으세요. 혈압이 높다고 하잖아요. 딸의 걱정에도 박 씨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에이, 나는 괜찮아. 증상도 없는데 뭐. 병원 가면 돈만 나가지 그 돈으로 너희 학비 내야지. 하지만 육 개월 후 박 씨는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졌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응급시술로 생명은 건졌지만 심장 기능의 삼십 퍼센트를 잃었습니다. 병원비는 무려 이천팔백만 원. 박 씨가 아끼려 했던 돈이 수십 배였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평생 약을 먹고 정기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혈압약 한 달에 오천 원이면 되는데 박 씨는 이제 한 달에 약값이 십오만 원씩 나갑니다. 고혈압 환자는 구십 퍼센트가 특정 원인 없이 발생하는 본태성 고혈압입니다. 나는 건강한데 왜 고혈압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본태성 고혈압은 바로 우리의 생활 습관에서 나옵니다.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고혈압이면 자녀가 고혈압에 걸릴 확률은 이 배 이상 높아집니다. 양쪽 부모 모두 고혈압이면 사 배로 뛰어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이 떨어져 사십 대부터 십 년마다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씩 올라갑니다. 체중 십 킬로그램 늘어나면 혈압이 십 오릅니다. 사십칠 세 이철수 씨는 아이티 회사 팀장으로 하루 열두 시간 앉아서 일합니다. 체중 팔십팔 킬로그램, 허리둘레 구십팔 센티미터, 평균 수면시간 다섯 시간의 운동은 못합니다. 야식과 회식, 배달음식이 일상입니다. 검진 결과 혈압 백오십이, 구십팔, 공복혈당 백십팔로 당뇨 전단계입니다. 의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철수 씨, 지금 당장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오 년 안에 심각한 합병증이 올 수 있습니다. 사실 뇌졸중, 심근경색, 신부전을 시한폭탄처럼 안고 사는 겁니다. 철수 씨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내가 정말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날부터 이철수 씨는 인생을 바뀌었습니다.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하루 삼 점 팔구 그램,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인 이 그램에 거의 이 배입니다. 김치, 찌개, 국, 젓갈, 장아찌, 우리가 사랑하는 음식들이 혈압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루 나트륨 일 그램 줄이면 수축기 혈압이 삼 떨어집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혈압을 팔에서 십사 낮춥니다. 하지만 성인 운동 실천율은 고작 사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하루 두 잔 이상의 음주는 혈압을 십 올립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 즉시 혈압을 십오 상승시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항진시켜 지속적으로 혈압을 올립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스트레스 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이 차성 고혈압은 십 퍼센트 정도로 특정 질환이 문제입니다. 신장 부전, 갑상선 기능 항진, 부신 질환, 수면, 무호흡증이나 특정 약물, 피임약, 스테로이드도 혈압을 높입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이 세 최영호 씨는 삼십 년간 고혈압을 방치했습니다. 증상이 없는데 뭐가 문제야? 가족들의 걱정에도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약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최 씨는 화장실에서 쓰러졌습니다. 부인이 발견했을 때 이미 의식이 없었습니다. 뇌졸중, 그것도 대규모 뇌출혈이었습니다. 육 개월간의 투병 끝에 최 씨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대학생 손주가 할아버지 영정 사진을 보며 울먹였습니다. 할아버지, 왜 병원에 안 가셨어요? 약 하나만 드셨어도 되는데요. 이제 고혈압 합병증입니다. 첫 번째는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입니다. 고혈압 환자는 정상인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칠 배 높습니다. 뇌졸중은 대한민국 사망원인 사 위입니다. 뇌졸중 후 환자의 사십 퍼센트는 중등도 이상의 장애를 안고 살아갑니다. 삼십 퍼센트는 혼자 걸을 수 없고 이십 퍼센트는 대소변을 가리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심부전입니다. 고혈압으로 인해 심장은 더 많은 힘을 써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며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고 결국 지쳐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심부전 환자의 오 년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로 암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세 번째는 허혈성 심질환인 협심증, 심근경색입니다. 고혈압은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을 세 배 높입니다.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 온 환자의 삼십 퍼센트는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사망합니다. 살아남더라도 심장 기능의 상당 부분을 잃게 됩니다. 네 번째는 신부전입니다. 고혈압은 신장의 미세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만성 신부전으로 이어져 투석이나 신장 이식을 해야 합니다. 주 삼 회, 네 시간씩 투석을 받는 삶이 상상이나 되십니까? 다섯째는 망막병증입니다. 고혈압은 눈의 미세혈관도 손상시킵니다. 심하면 실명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섯째는 치매입니다. 중년기 고혈압은 노년기 치매 위험을 육십 퍼센트나 더 높입니다. 광주에 사는 오십일 세 정미숙 씨는 십 년째 고혈압약을 먹다 말다 합니다. 증상이 없으면 안 먹어도 되겠지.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안과를 찾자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고혈압성 망막병증입니다. 계속 방치하면 실명할 수 있어요. 미숙 씨는 고혈압은 증상이 없어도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것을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고혈압을 이기는 식사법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백미밥을 통곡물로 바꿉니다. 오십육 세 강민호 씨는 평생 흰쌀밥만 먹어왔습니다. 잡곡밥은 맛이 없어 하지만 혈압이 백오십팔, 백이까지 오르자 의사의 권유로 잡곡밥으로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씹는 맛도 다르고 소화도 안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 후 혈압 백삼십팔, 팔십팔로 체중 삼 킬로그램 감소해 공복 혈당이 정상화되었습니다. 간단한 변화가 이런 효과를 낼 줄 몰랐습니다. 통곡물에는 비타민 E, 비타민 B군이 풍부해 혈압 강하와 풍부한 식이섬유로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와 혈당 상승이 완만해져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됩니다. 흰쌀 대신 현미, 보리, 귀리, 퀴노아 등을 혼합하면 됩니다. 둘째, 채소를 충분히 먹습니다. 한 끼에 채소 두세 가지 시금치, 무나물 브로콜리, 당근, 상추, 깻잎, 오이 등을 먹습니다. 채소에는 칼륨이 풍부해 신장에서 나트륨 배출을 촉진합니다. 야채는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내피 기능 향상시키고 야채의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감소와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셋째, 과일은 적당히 드시고 유제품은 저지방으로 먹습니다. 과일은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지만 당도도 높습니다. 사과 한 개 또는 귤 두 개 또는 바나나 한 개 정도만 간식으로 먹습니다. 우유 칼슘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지만 포화지방이 문제라 저지방 또는 무지방을 선택합니다. 넷째, 지방이 적은 단백질을 선택합니다. 오십구 세 윤태식 씨는 고기를 정말 좋아합니다. 특히 삼겹살, 갈비를 자주 먹습니다. 혈압 백육십이에 구십팔, 콜레스테롤 이백육십팔입니다. 영양사는 고기를 끊으란 게 아니에요. 똑똑하게 드십시오라고 권했습니다. 태식 씨는 삼겹살에서 돼지 안심, 뒷다리살로, 갈비는 닭가슴살로 바꾸고 생선을 추가해 먹습니다. 잘 먹지 않던 두부, 콩, 달걀을 곁들여 먹은 지 삼 개월 후 혈압은 백사십이에 팔십육으로 콜레스테롤은 이백십오로 체중은 오 킬로그램 감소했습니다. 고기를 안 먹는 게 아니라 잘 먹는 거였습니다. 등푸른 생선 고등어, 삼치, 연어에 흰살 생선인 닭가슴살, 닭안심과 돼지 안심, 뒷다리살 소고기 안심 두부, 콩, 달걀 흰자로 바꾼 겁니다. 다섯째, 나트륨을 줄입니다. 국, 찌개 국물은 남기고 김치는 반찬 한 가지로만 합니다. 젓갈, 장아찌는 줄이고 라면은 주 일 회 이하로 먹습니다. 이제 고혈압을 이기는 네 가지 운동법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을 십에서 십사 감소시킵니다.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와 혈관 탄력 증가로 약한 아래 효과와 맞먹습니다. 운동 일 속보가 가장 쉽고 효과적입니다. 시선은 전방 이십 밀리미터를 향하고 허리는 똑바로, 팔은 구십 도 굴곡지게 자연스럽게 흔듭니다. 보폭은 평소보다 크게 하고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못 부를 정도로 땀 살짝 날 정도로 걷습니다. 운동 이 실내 자전거입니다. 관절 약한 분께 최고인데요. 무릎에 부담이 적고 운동 지속 효과는 좋습니다. 주 삼 일에서 오 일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자전거 운동하는데요. 날씨 무관하게 가능하고 티비 보면서도 운동할 수 있습니다. 운동 삼 수영입니다. 수영은 전신 운동의 왕인데요. 체중 부담이 없어 비만인 분께 아주 좋습니다. 운동 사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아령, 밴드, 맨몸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키고 기초대사량을 상승시켜 체지방률을 감소시킵니다. 유산소와 근력 운동으로 시너지가 엄청납니다. 절대 숨을 참지 마시고 힘쓸 때 후하고 내쉬면 됩니다. 겨울철 새벽 운동은 꼭 피해야 합니다. 겨울 새벽에는 혈압이 가장 높고 추위로 혈관이 수축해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이 최고인 시간입니다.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다섯 시 사이 기온이 오른 후 운동을 시작합니다. 자, 이제 고혈압 예방 수칙 네 가지입니다. 예방 수칙 일 정기적인 혈압 측정입니다. 삼십 세 이상 모든 성인은 연 일 회 이상 측정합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비만, 스트레스, 흡연자는 더 자주 혈압을 측정합니다. 고혈압 전 단계는 월 일 회, 고혈압 환자는 주 이, 삼 회 혈압 측정합니다. 병원, 보건소, 약국 가정용 혈압계를 이용하는데요. 먼저 앉아서 오 분 안정 후 팔 위치를 심장 높이에서 이 회 측정해 평균값을 기록합니다. 예방수칙 삼 금연과 절주입니다. 사십팔 세 최동혁 씨는 이십오 년간 하루 한 갑씩 피웠습니다. 혈압 백오십육에 구십팔로 의사가 경고했습니다. 담배 피우면서 혈압약 먹는 건 의미가 없어요. 담배가 약 효과를 다 없애버리거든요. 최 씨는 충격을 받고 금연을 결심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세 번 실패했고 네 번 시도해서 성공했습니다. 금연 삼 개월 후 혈압은 백삼십사에 팔십사로 기침 감소와 계단 오르기가 수월합니다. 금연 육 개월 후 혈압은 백이십팔에 팔십으로 피부 개선과 미각이 회복됐습니다. 담배 한 개비는 혈압 십에서 십오를 상승시키고 그 효과는 삼십 분 지속됩니다. 과음 시 혈압은 십 상승하고 알코올이 이뇨작용은 탈수로 혈압을 상승시켜 수면을 방해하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로 다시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예방수칙 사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하루 십 분이나 이십 분 명상이나 복식호흡에 오 분에서 십 분 집중하며 잡념을 흘려보내거나 요가나 스트레칭 취미 활동도 좋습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일시적 상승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아드레날린을 분비해 혈관 수축으로 이어집니다. 예방수칙 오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일곱 여덟 시간 규칙적 수면은 고혈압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잠자기 전 침대에서 스마트폰 사용은 피하고요. 가능한 열한 시에서 새벽 세 시는 수면하도록 합니다. 이제 비타민C, 혈압관리의 숨은 비밀병기입니다. 오십구 세 홍성민 씨는 혈압약을 오 년째 복용 중입니다. 혈압은 약을 복용해도 백사십사에 팔십팔이라 약사가 제안했습니다. 성민 씨, 비타민C를 하루 이천 밀리그램 드셔보세요. 혈압 조절에 도움될 겁니다. 비타민C가 혈압에 좋다고요? 홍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천 밀리그램씩 복용했습니다. 놀랍게도 사 주 후 혈압이 백삼십사에 팔십이로 내려갔고 피로감이 감소하고 감기에 거의 안 걸렸습니다. 삼 개월 후 혈압은 백이십팔에 칠십팔로 혈압약을 반으로 줄였습니다. 비타민C가 혈압을 낮추는 메커니즘은 먼저 혈관벽 탄력 유지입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인데요. 콜라겐은 혈관벽의 주요 구성 성분이라 비타민C가 충분하면 혈관이 유연해지고 혈관 확장 능력 향상으로 혈류가 개선됩니다. 또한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방지해 동맥경화 진행을 억제합니다. 비타민C는 혈관 내피세포 보호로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비타민C는 몸속 과도한 나트륨을 일부 배출하는데요. 수분 배출로 혈압이 떨어집니다. 비타민C는 활성산소 제거로 산화 스트레스 감소시키는데요. 이는 혈관 손상 방지로 혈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가톨릭의대 염창환 교수 연구팀은 고혈압 환자들에게 비타민C와 혈압약을 병용 투여했습니다. 결과는 혈압약 단독 투여보다 더 큰 효과가 나타났고 부작용도 없었습니다. 염 교수는 비타민C는 이제 영양제가 아닌 약물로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하고 말합니다. 비타민C 복용 핵심 원칙입니다. 비타민C는 식사와 함께 먹고요. 하루 세 번 나누어 먹습니다. 비타민C는 최소 하루 이천 밀리그램, 일반적으로는 하루 육천 밀리그램 먹습니다. 감기에 걸렸거나 만성피로 흡연 과식했을 때는 일, 이 그램 더 먹습니다. 알약도 좋지만 가루 형태가 가장 순수하고 좋은데요. 물에 타 마시거나 그대로 혀 위에 두고 물을 삼킵니다. 비타민C는 약한 산성이라 식사와 함께 드시고요. 설사 증상이 있다면 복용량을 일, 이 그램 줄이고요. 적응되면 점진적으로 늘립니다. 혈압약 먹는데 비타민C 같이 먹어도 되나요? 많은 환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답은 안전합니다. 오히려 병용이 더 좋습니다. 부작용이 없고요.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만약 혈압약으로 이뇨제를 복용하는 경우 이뇨제가 비타민C 배출을 촉진하는데요. 비타민C 보충이 결핍을 예방합니다. 오십팔 세 이종훈 씨는 혈압 백육십팔에 백사 체중 팔십오 킬로그램로 고혈압 합병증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담당 의사가 엄중히 이대로 가면 일 년 안에 큰 문제가 생길 겁니다. 경고하자 가족들도 논의 후 함께했습니다. 식사를 잡곡밥으로 바꾸고 한 끼에 채소 두세 가지를 준비합니다. 저염 조리에 과일은 적당량으로 줄이고 등푸른 생선 주 삼 회 먹습니다. 매일 아침 속보로 사십 분 걷고 주 삼 회 실내 자전거를 삼십 분 탑니다. 매일 비타민C 삼천 밀리그램 아침, 점심, 저녁 천 밀리그램 먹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자 혈압은 백삼십팔에 팔십육으로 체중은 칠십팔 킬로그램가 되었습니다. 십이 개월이 지나자 혈압 백이십육에 칠십팔로 체중은 칠십이 킬로그램로 혈압약 없이 정상 혈압이 유지됩니다. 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건강도 회복하고 활력도 넘치고 우리 가족의 기적이에요. 여러분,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침묵을 깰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한 식사법 다섯 가지는 통곡물, 채소 충분히, 저지방 단백질, 저염식, 건강한 조리법입니다. 운동법 네 가지는 속보, 실내 자전거, 수영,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예방 수칙 네 가지는 정기 혈압 측정, 체중 관리, 금연, 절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비타민C의 힘은 놀랍습니다. 하루 이천 밀리그램에서 육천 밀리그램 식사와 함께 나누어 복용합니다. 이것은 어렵지 않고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 결단입니다. 오늘 방송을 보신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 지금 혈압 한번 재보세요. 잡곡 한 봉지 사세요. 채소 좀 더 드세요. 비타민C 시작하세요. 이십 분만 걸으세요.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여러분이 인생을 바꿉니다. 당신의 건강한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 당신의 미소를 기다리는 가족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고혈압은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